아, 미러 픽이에요.
근데 알비는 대단하긴 하네요. 오멘에 그리고 네오나죠. 예전에 제트 엔트리 다 했죠. 그리고 소바 할 때 있죠. 근데 오늘은 또 이제 킬조이.
<laughs> 그렇죠.
버즈 부재중이면 내가 킬조이 한다 이
네,
<laughs>
맵에서.
말, 말 그대로 사실 올라운더가 딱 맞는 아, 표본의 선수가 됐습니다.
펄에서는 아스트라 됐어요.
이제는.
아, 자 그리고 어, 폭구 선수가 제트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자, 한번 보여줘야죠. 가장 피지컬적으로는 원탑이다라는 평가를 받았던 폭시나인의 그 강렬함. 오늘 드디어 이제 보여줘야 됩니다. 어, 이게 뭐예요?
아, 팀의 요원들이 등장합니다.
야,
야,
장관일세.
옆에 가서 인증샷을 찍고 싶어지는.
아, 그렇다고 무대
아,
네.
난입하면 안 됩니다.
안 되죠, 안 되죠. 예.
마코 선수를 제외하고 전원 프렌즈입니다.
네, 그러니까 디알엑스가 선공이고요.
음.
자, 먼저 뛸 생각으로 짧게 치고 들어가죠. 워낙 포크 선수가 공격적인 움직임을 좋아하다 보니까
음, 어.
어, 시원하게 들어왔고요.
일단 B를 비워두고 retake를 준비했는데 그 전에 사고가 났으면 안 됐었거든요.
음. 자, 그래서 사 대 삼이고요. 메인에 빠져있는 마코인데요.
아,
자.
아, 영리하게 또 이거를 포크 선수가 일방적인 교환이 아닌 것부터가 일단 디알엑스의 입장에서 웃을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이제 마코와 폭시나인이 자리 자체를 양각을 미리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트레이드가 나올 수 있었던 가장 좋은 장면이었고, 어,
오, 오!
아, 나노스웜. 어우, 그래도
예.
아하.
라즈가 이거를 다 정리해줬습니다. 마지막에.
중앙으로 오는 것 자체는 우리가 세팅으로 잡아먹을 생각을 해놓은 거라 역성광!
오, 근데 트레이드가 됐어요.
아우, 카운터 교환된 것만으로 일단 이득이거든요. 이러면 제트가 양쪽 다 끊긴 상태라서.
자, 그래서 안전하게 동료들을 기다리고 있는 제타 디비전이고요.
어, 근데 이 와중에 알비 선수가 중앙을 도는 거는 또 하나의 옵션이 돼버렸고 자리 자체는 괜찮...
오,
오!
어?
프로까지! 이러면 내려왔거든요, 데뷔!
찍혔어요. 야, 이거 큰일 났는데요.
아니, 우리가 알고 있던 제타보다 retake 속도라든지 영역 전개 속도가 되게 빨라졌어요, 지금.
자, 해체자를 제거했고요.
맞아요. 근데 이게 뒤에 들어오는, 예.
오, 마코! 마코!
자, 이러면은 그냥 해체합니다. 해체 붙어요, 쭉.
네.
아, 자리가, 예.
아, 그쪽이 아닌데요.
자, 봉쇄가 지금 들고 있는 상태라서요.
오,
어?
아니, 폭구의 어그로!
마코!
아니, 근데
아니, 상승기를 대열을 낚았는데요?
예, 진짜 저거는 진짜.
retake가 원활하게 되지 않는 상황인데!
오. 저 이러면 또 해보겠죠?
야, 이러면 봉쇄 아낄 이유가 없죠. 이번 라운드 지면 안 되는 라운드라서요.
자, 봉쇄 눌렀습니다. 제, 제타 디비전.
근데 이건 봐야 돼요. 결국에 이 선택 때문에 아!
어우, 어우, 이거 아니 봉쇄 걸려요.
오, 잘 피해, 잘 피했어요. 스택스 어떻게 살았나요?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요.
자, 자, 텐을 정리해줬고요.
스택스도.
안쪽에서 어,
아!
와, 스택스!
스택스! 할 거 다 했어요.
아니, 데뷔 너무 급하게 나가는 거 스택스가 침착하게 이걸 또 카운터?
왜 이걸 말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세 명이었을 때 세이브하려던 거를 둘을 잡으면서 try 하다가 말리는 거.
이거 아껴야 돼요.
이거 알죠?
어,
살려야 돼요.
야, 그 라즈가 영리합니다. 사실 빨리 모인 거거든요.
음, 그렇죠. 자, 뎁은 칼날 폭풍 활용해주고 있고요.
어, 프로.
아, 크로우. 자, 폭시나인 잡혔습니다.
아, 근데 오늘 메인 클리어를 되게 잘하네요, 제타가. 근데 개개인의 역량은 뭐 그때보다 많이 발전됐다고 보기는 어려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음,
아츠 선수가 원래 체임버로 달았고 오퍼를 썼던 선수다 보니까 본인이 잡고 정찰용 화살 쿨 도는 동안 내가 직접 오퍼로 잡겠다.
그쵸.
이런 식의 또 운영이 됩니다, 제타가.
어, 텐이 또 와인
오, 텐!
예.
아, 시장에서 둘을
네.
아니,
잡아줬어요.
이럴 때 진짜 폭시나인이 한번 보여줘야 됩니다. 화력이 밀리고 당연히 어렵겠지만 이럴 때!
아!
아!
우클릭이냐 좌클릭이냐 고민하다 갔어요, 결국엔.
아, 이러면 삼 대 일 트레이드가 됐고요. 제스트.
어.
자, 나노손 맞으면서 버텼고요.
네, 마코가 진짜 이거
오!
이거
알아요.
이 대 이입니다.
앞에 붙었던 사운드가 안 났던 상황이다 보니까
오! 일 대 일!
자, 이걸 또 한번
마코.
머리 맞췄죠?
어?
총알, 총알, 총알.
크로우 체력 십.
이거 총알 있었으면 끝났어요.
마!
보였죠?
마코!
마코!
오!
아니 라운드 두 개를 마코가! 사이트 그냥 내주면 retake 가능성이 너무 떨어지는 이번 라운드 궁극기가 많은 디알엑스라서요.
네, 이거
어떻게든 메꿔서 막으려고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쫓아가요.
근데 이거 잡혀요. 예, 그리고 궁극기가 지금 많아서 사실은 디알엑스가 가장 심혈을 기울인 라운드가 이번이거든요.
자, 같이 내려와요.
자, 사냥꾼의 분노로 버티고는 있는데 이거 라즈가 하나 더?
자, 사냥꾼의 분노로 둘을 정리했습니다.
어, 둘. 네, 충분히 할 만큼 했거든요. 이 정도면. 자, 오딘으로 일단은 의심되는 위치 먼저 긁어주고 있는 라즈고.
자, 오폴.
아, 머리, 예.
네.
근데 헤븐 한정이라 아마 이거는 retake하기 어려울 건데요.
아, 그래도 stax가 정리해줬고요.
예. 결국에
근데 어차피 이거 메인에 있어가지고요.
오딘이
인원이 예,
와!
오! 긁는 에임이 갔습니다.
야, 이거 진짜 시간 때문에 되는 거지 위험했죠 지금.
시간 시간이 예.
자, 뚫고 나가요.
미션 성공인데요, 라즈는?
더블로 나가서 트리플로 나가서 한 명을 잡을 생각을 한번 던져본 거고요. 근데 미드가 여기까지 대놓고 먹힌 걸 이제 알았습니다.
음. 오!
아우!
어, 잠깐만 커버. 어!
오!
오!
둘!
아니 폭스!
둘!
폭시나인!
아 이거 어, 아니 어떻게 이겼죠 이거?
아, 뭐예요 이거 뭐예요? 방금 뭐예요?
네.
이게 그 한 명이 커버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좀 이제 아마 폭시나인이 역으로 잡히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걸 좀 이제 아, 마코는 몸이 폼이 진짜 많이
허허.
야, 락인에서의 top 쓰리를 뽑힌 이유가 오늘 에임에서 터져집니다, 마코가.
올라왔네요. 예. 정말 전 세계가 인정한 연막 K 국제 대회를 뛰고 top 사까지 갔는데 이 점
예.
아이고.
이. 오는 턴에 미드부터 먹는데 알고 있습니다.
미드 먹을 생각으로 쇼까지 나무까지 다 백업이 왔기 때문에 뒤로 빠지면 이거 피해망상 날라오고 슈가제로가
아,
아. 자, 제스트.
아 망상까지 완벽하게 먹힙니다 이거는.
야, 미드에서 잡아먹는데 성공하는 제타고요. 마코.
근데 마코가 오늘 일 대 일을 아예 안 져가지고 제가 왜 마코의 폼 때문에 이게 경기가
자, 스파이크 다운.
알비는 어떻게든 월 샷이 안 뚫리는 위치에 봉쇄를 쓰기 위한 기다림 심리전입니다. 이때부터 사운드 하나만 들리는 순간 바로 누를 거예요.
아, 눌렀어요. 나노솜까지 설치를 해주면서 공격 봉쇄를 사이트 안쪽에 매설을 합니다.
자, 반대로 똑같이 가져야 됩니다 이거 텐도.
자, 수비 봉쇄까지 맞받아치고 있죠.
이거 밀고 안 나가면은 디알엑스가 진다는 거 알아가지고 와!
와,
야, 이거
아니
파괴시켰어요,
아이
마코!
마코!
무슨 판단인가요 이게?
마코!
이야! 뭐가 다
야!
와!
보이나요?
아니 우리 봉쇄 터지는 그 찰나에
와, 마코!
와, 마코 이거!
봉쇄 터지는 찰나의 그 일 초를 그 빈틈을!
야, 아니 이거 딱 타이머 돌아가는 거 보고
그리고 오늘 디알엑스의 어센트 공격이 가장 크게 바뀐 게 설치 위치가 아예 고정적으로 안쪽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월 샷이나 상대 척후대 스킬 샷에 절대 안 주는 위치를 가겠다. 그리고 이 내려오는 것마저도 우리가 정리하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위치.
음.
자, 숏까지 바로 돌려서 봐주고 있고요. 메인은 이미 먹혀 있습니다.
아, 근데 자리는 진짜 좋네요. 그러니까 설치만 먼저 된다면 숫자적으로 우위를 가져갔을 때 디알엑스가 좀 좋은 자리를 잡은 건데 아직 여유가 있어요.
어?
자리가 너무 좋아요.
마코가 어그로 끌면은 알비의 기회가 어
예.
야, 마코!
알비에게 기회를 안 주는군요.
예, 그리고 지금
<laughs> 예상을 할 겁니다 이제부터는.
자, 플래시 드라이브 던져주고, 자, 맞았어요.
야, 예.
와 이거는
아, 파편탄.
뎁 입장에서 너무 고마운 상황이 됐죠. 눈앞으로 와줬기 때문에 여기서 무리 안 하고 시간만 더 버틸 수만 있다면은
자,
아, 네, 진짜 잘, 잘 파고들었네요, 이것도.
자, 이러면 삼 대 삼이고요.
그럼 믿을 수 있는 거는 뎁 선수가 그냥 긁고 들어가는 거 말고는 지금 가능성이 없어 보입니다.
와.
자, 이러면 좁혀줘야죠. stax도 이제 붙어주고, 그렇죠.
자, 멀어요.
아 너무 오!
예.
오!
어우 뎁도 진짜
야, 그래. 첫째로 포인트는 B 쪽을 활용해 주려 했었고요. 피망상 알비는 안 맞았어요.
이제 피만까지 들어오면 진짜라고 생각을 하죠, 보통. 그리고 이미 사운드가 많이 들렸기 때문에 콜을 했는데, 어?
오, stax.
둘 다 위치는 알지만 섣불리 못 들어가는 제타라서 오히려 지금 오!
아니요, 자, 아니 근데 제타가 자리를 못 잡았어요,
오!
아니 충격 화살 다 맞고 이거 아
지금. 아,
와!
이게
stax가 여기만 보면 되는 거라서. 자, stax가 보고, 아!
와, stax! 자, 데뷔 stax를 정리해주긴 했지만 피해망상 맞았고요.
어 망상 타임 뭔가 이거 와!
아니 근데 시간, 근데 시간이 안 돼요.
와!
스파이크가 드랍이라 이건 와이!
어야!
나 아니
<laughs>
<laughs> 예.
마코가 장전하는 걸 봅니다 그냥.
예.
자, 시간 계속 벌어주고 있고요.
그냥 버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되면은 제스트의 화살이 돌 수 있는 시간에 충분할 거고요.
예. 자, 피해망상.
피해망상. 자, 나와주죠, stax. 둘 정비.
아 하나를 내주고 둘을 얻는데 하필 스파이크 위치에 포크까지?
야, 진짜.
아, 복구와 stax까지 이러면 대밖에 안
아우!
아.
남았어요.
아 전반전 재활용 복수합니다.
예.
이야.
제타가 이어지는 다음 맵을 위해서라도 지금 분위기 전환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 파편탄으로 또 저지를 해줬고요.
어, 근데 지금 어?
아, 그리고 알비 포탑킬.
아, 반응 보세요.
아, 예상치 못한 위치에 텐과 진입 타이밍까지도 좋았는데
와.
근데 참 신기하네요. 이게 사 대 일일 때까지만 보더라도 제타가 뭔가 체질 개선이 된, 느, 된 느낌이었는데 음. 택틱의 준비는 있었지만 기세에 밀리니까 이게 지금
제스트의 위치인데
보니까 제스트의 모든 스킬이 폭시나인을 활용하는, 아, 폭시나인 활용법을 알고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음. 아, 폭시나인.
아!
아래쪽에 자리 잡고 있고요. 총기 넘겨줬습니다.
어? 자연스러운 교환 들어가겠다 폭구.
자, 헤라. 아니 무슨 오포를.
아, 위치 봤죠?
자, 이러면은 약간 엇박자가 나긴 했는데.
자, 어, 언더헤븐에 하나, 칼폭.
어? 순풍 들어왔어요.
아.
아! 라즈가 견뎠어요 이걸.
아,
이러면 양가.
자, 반샷. 아, 이러면 알비가 정리됐습니다.
와, 추가제로. 예.
매치 포인트에서 드디어 연패를 끊어내는 제타 디비전입니다. 준비된 셋업들이 확실히 좀 있었고요. 월 샷 맞고 와, 꼬챙이!
와! 아니 진짜 배짱이 이 선수가 결국에는.
자, 사냥꾼의 분노.
근데 이 사냥꾼의 분노 타이밍에 미드에서의 위치가 어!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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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예.
아하.
야, 근데
근데 문제는 크로우가 혼자 저런 식 bounding 치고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B라고 속을 수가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백버트에서 기다리고 있던 위치라서.
어? 야, 시간을 너무 했었어. 이거는 스파이크 떨고 끝나요.
와, 폭시나인 둘!
예. 스파이크 떨고 끝나.
오!
어, 페지카!
에이스 가나 에이스!
와우!
에이스!
줘야죠, 이건 줘야죠. 개막전인데
시간.
에이스!
에이스 줘야죠.
폭시나인 상승 기류!
자, 쓰고
아!
에이스!
에이스! 폭시나인의 데뷔전 에이스로 장식 첫 번째 맵 디알엑스가 가져갑니다.
자, VCT 퍼시픽의 첫 번째 에이스가 폭시나인이었습니다.
stax 선수가 어, 컴뱃 스코어 이백구십구를 기록했고요. 폭시나인도 이백칠십오, 마코가 이백오십칠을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줬었던 아, 첫 번째 맵이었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사실상 뭐.
제타와 DRX.
알비는 어디까지 요원을 다룰 생각인가요?
와.
아 이제는 뭐 하버의 자리까지 모든 것들을 좀 겸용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진짜 알비가 있기 때문에 뭐 버즈가 부재여도 조합이 어떻게 해서든 완성이 되는군요.
그러게요.
네.
예. 사운드 이제 들었네요.
자, 제로 포인트 던져주고요.
자 중요한 거는 나노스웜을 오!
오, 폭시나인!
폭구! 자 이거 총알이 없는 상황이어서 데뷔 사운드 플레이 잘해줬고요.
자, 해만 속에서 설치 안전하게 해주고 있고요. 플래시 드라이브!
야,
아, 네, 설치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지켜주려는 타이밍에 또 해면이 깨지면서 각은 무너졌거든요.
야, <laughs> 예. 데뷔 한 발 뺐을 때 같이 나갔을 때 그 타이밍 안 됐고요.
오, 마코와 제스트 제스트!
오! 제스트!
피스톨을 가져가는 디알엑스입니다.
아니
이거 이긴다기보다는 총만 떨구면 되거든요. DRX 입장에서는.
자, 폭포로 밀어내고요.
근데 위치는 잘 잡아놨기 때문에 이거 인도하는 B 타이밍에 억지로 나...
오,
어?
아...
제스트!
두 개?
제타가 조금 급했네요.
자, 이러면
폭포를 강제로 밀고 나오다가 지금 손해를 봐서
어, 근데 stax의 위치가 지금 예,
걸렸어요.
잘 돌았어요.
예.
지금 약간 변수. 아, 크로가 잘 샀네요.
음, 들어갈 수 있을지 뒤 도는 인원까지 예상해서 기다리고 있는 디알엑스입니다.
그렇죠. 왜냐면 A main으로 상대가 나왔을지 굉장히 이른 시간에 B로 돌렸고 mid 전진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보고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뒤를 보는 게 맞고요.
아, one way!
One way.
아, 이게 본인들 폭포에 본인들이 슬로우 걸려서 위치가
아,
stax 무력화 명령 썼는데 궁극 포인트 세 개 올라왔습니다.
아, 귀체에 찍히고 이게 하도 백 사이트가 한 명이 아니라 둘이 있다 보니까
예. 작업을 하고 B로 돌렸던 이전 라운드를 제타에게 심어놓고 나서 지금 A를 먼저, 그쵸, 이렇게 되면 약간 연막샷도 좀 위험하고 원래는 여기랑 작업을 같이 치려고 엇박자를 한번 뛰어본 건데 아, 이러면 좀 예,
어허. 아.
아, 포탑을 이용을 제대로 해줬습니다.
말렸죠.
텐이 그래도.
자, 마코가 텐을 정, 정리를 해주긴 했습니다. 편탄도 있어요.
파편탄까지 있어서 이거 제타가 오퍼레이터 들고 있는 턴이라
자, 그래서 일단 들어가긴 하는데요.
이 싸움 이 싸움 중에 아
근데 여기 쇼쇼 아, 라즈가 너무
아,
라즈가 진짜 큰 거 있습니다 이거.
제일 중요한 거. 그리고 하필 빈틈이 있어요.
알비.
어? 아니 알비가 왜
자, 반해체도 안 됐죠. 반해체도 안 됐죠.
이러면은
아!
알비!
아,
알비
야!
알비!
사 클러치 삼십삼 퍼센트.
아!
어허! 오퍼도 떨고 왔고요.
이거 제타가
에. 근데 디알엑스가 아마 한 명도 안 잡힐 가능성이 있어요.
만약에 제스트에게 낚여서 이거 나 이거
예. 아, 인도님이 피했어요!
어, 하나.
아,
피했어요!
야, 예상을 했나요?
예, 뱀이빨 오늘 영업 끝!
에, 제 이거 제스트의 움직임 하나 때문에
야, 못 들어와요.
예.
마코를 놓치고 그 마코가
어,
어, 뒤, 뒤, 뒤.
그 기회를 오히려 뒤를 뒤를
stax. 예, 아, 이건 근데 저 stax가 약간 욕심이었던 게 케이디에이 관리하려고 너무 뛰어갔어요.
아.
제가 봤을 때는 저렇게 하면
어
오, 마코 또 장전하는 상대를 잡았어요.
죽어야 되다. 예.
예. 야, stax.
깊숙하게 전진할 수가 없는 제타입니다.
문제는 지금 이러고 stax가 궁 만들고 마코가 궁 만들면은 A 사이트 retake 어떻게 할 생각인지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어, 그래도 이걸 라즈가 또 끊어준다면 얘기가 달라지죠.
이야, 연막샷으로 stax를 정리.
이런 식으로.
네, 근데 폭시, 네, 폭시나인의 위치가 아까 그렇죠.
자, 설치하는 와, 마코 구덩이 완성.
구덩이 올리면서 무리 안 하네요.
음.
이러면은 이게 유효타라고 볼 수가 없거든요.
뱀이빨 던져주고 있고요.
예. 구덩이를 완벽하게 못
아,
아,
걷어내.
뱀이빨!
마!
아, 이게 구덩이가 완벽하게 걷어내지가 않는다면 이거는 상관이 없어요. 디알엑스는.
아, 그리고 또 측면에서 제스트가 폭시나인과 더블로 또 정리했죠?
아하. 자, 제스트가 텐 정리. 이러면 전반전 또 라운드를 가져가는 디알엑스입니다. B main 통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로 포인트로 뒷각 다 잡아주고요.
네, 뭐 이미 백산이 클리어라는 정보가 들어왔기 때문에 경계 없이 포코가 이미 안전하게 먹어놨죠. 이거는.
아,
아, ZETA DIVISION 팬들은 마음이 아프겠는데요.
네.
있는 마코의 위치가 좀 더 호전적이기보다는 그림만 먹어줄 수 있다면 여기서 이러면 예, 근데 사실
와, 여기서 또 뒤에서 나타나요.
이러면은
여기는 아, 그림을 체크했어야 됐는데
꽃집과 그림, 꽃집이 되게 급해지거든요.
어, 마코 나가요? 여기?
어, 이거 아, 하수구, 하수구 뚫, 뚫고 들어가요.
<laughs> 어, 여기 나가요?
하수구 뚫고. 자, 크로.
마코 나갑니다! 마코 나왔어요!
자, 마코 와요. 마코 큰 거 온다. 큰 코.
아, 이렇게 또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이제는 갈피를 아예 잃었죠. 시작과 동시에 추적자를 눌렀다는 건 진짜 모르겠다 어디로 갈지.
예.
음,
예, 근데 뭐
그러니까 B인지.
와우.
와우! 와.
A main에 대한 정보가 좀 부족한 제타고요.
아, 근데 진짜 B setup을 디알엑스가 준비를 정말 많이 했네요.
음.
이게 락엔 때보다 더 좋아져가지고 와,
와, 시원하게 가네요.
아, 테니
예, 너네 몸으로 막아도 다 찍힌다.
이거 피하면서 계속 불러드린다.
어, 추가제로 안에 들어와요?
안에 지켜줍니다. 지켜줘요. 아, 지켜주고 이 인 일 조예요.
오, 제스트! 맛폭포.
근데 여기를 빨리 지워. 아유, 아, 이거는 스택스는 다 한 거예요.
와, 스택스.
저기만 지워줘도 충분히 되는 상황이었고 이게 스킬 지옥입니다.
이거 알비 위치 때문에요. 어, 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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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점프, 알비, 아,
자, 팔 보여, 팔 보여, 팔, 팔, 아, 아, 피서. 아, 이러면 벤이빨 추가적으로 하나 더 던, 더 던져줬고요.
시간 시간 안 돼요. 시간 안 돼요.
아, 이렇게 십일 대 일이 됩니다.
예. 그리고 메인 싸움을 치면 각도 자체가 밀리죠.
아, 이거 위치 알고 있는.
오,
어우,
어, 네.
제 제일 중요한 싸움 이겨줬고 데뷔.
뎁!
네. 자, 제스도 체력이 좀 빠진 상태예요.
자, 이러는 사이에 백 사이트 정리가 돼야지만 디알엑스가 인원 분배한 게 의미가 있는데,
예. 이러면 제타가 많이 유리해졌어요. 왜냐면 어, 제스트가 한 명 잡아주긴 했지만 복도 싸움 중요한데요.
어?
마코? 어,
아,
어, 슈가제로
슈가제로.
슈가제로.
아, 무설탕자가 또 여기서 한번 하네요.
자, 이러면 시간이 부족하죠.
시간이 안 되죠. 예.
예.
아, 좋은 샷을 보여줬습니다.
어, <laughs> 예.
슈가제로.
근데 연결부 여기가 진짜라서 이 움직임을 알비가
어우!
오!
아, 교환이 이러면은 남아있는 게 유효타 되려면 오!
와, 슈가제로.
아, 이러면 진짜 일본에서 응원 오신 분은
아니 아무튼
네.
감동받았어요, 지금.
아니 슈가제로
왜냐면 슈가제로의 이런 반응.
무당좌.
앞뒤로
그걸 보기 위해서 내가 일본에서 온 거다.
아.
선물 하나 받는 거죠.
아, 슈가제로.
와우.
에이스? 뭐 돈은 많으니까 슈가제로는 저기 제타 디비전은.
네.
근데 벙커라고 의식하기가 너무 힘든 위치라.
야, 근데 이게 또 아,
예. <laughs> 아,
와, 이거
스택스.
아, 친구 한 명 더 있나?
이야.
야, 어, 너 혼자니?
아, 너랑 나랑 같은 곳을 보지만
오, 깜짝 놀랐어.
아!
깜짝 놀랐어.
오우, 오우,
깜짝 놀랐어.
예.
예. 어,
아이고.
예.
이러면은 포크 선수가 놀릴만한데요, 이거는. 네.
예.
제로 포인트 빠지긴 했지만 예상은 가능합니다.
자, 이러면 A로 좁혀져요.
음.
백업 땡겨야죠. 네.
자, 전진.
자, 이거 근데 아, 심판에 딱 빈틈 한 끝자락이 있어서
와, 마코!
와, 스택스가 와!
어, 이거
와, 이걸 몸으로 밀고 나가요.
아, 근데 스택스 때문에 이거 지금 갈팡질팡하죠?
라즈도 이거는
자, 플래시 드라이브 맞았죠?
왜냐면 이렇게 되면은 안쪽에서 그냥 구덩이를 쓰기도 부담스러운 게 양쪽에서 월 샷이 들어 이게 연막샷이 나오는 거라 이제부터 확률 싸움이에요.
아.
자, 찍고 들어가네요. 제로 포인트 셋 다 찍혔고요.
자, 안에 있다. 구덩이 안에 있다.
어, 복구!
아!
아, 이것 때문에 이거 이것 때문에 어떻게 스택스를 잡았어야 되는데 일 대일
내려왔어요. 구덩이 내려옵니다. 하나 더, 하나 더. 자, 일 대 일.
자, 제일 중요한 라운드. 제일 중요한 라운드.
봤어요. 마지막 위치 봤는데
네.
시간, 시간, 시간 활용하려고 하는데 막!
와!
아! 스택스!
스택스!
장막을 올리게 되면 결국에는 여기 시야가 가려질 거기 때문에 이 장막 이용하느냐. 그리고 마코 또한 제스트 포켓을 만들어 놓은
자, 포켓 있어요.
예.
상태라서요.
이제 포켓짜리 이거를 많이 보여준 바가 있었는데 와, 무슨 둘이서 일자 무슨 와!
아, 와, 이건 어떻게 잡았어요, 제스트!
와! 와, 이 아니 불독 역시
야,
와.
역시 불신.
야, 진짜. 아니 둘이 포켓 플레이도 아 대단합니다.
아하.
예.
자, 두 번째 맵도 디알엑스가 가져가면서 VCT 퍼시픽 개막전의 승리는 디알엑스가 차지합니다.